안녕하세요. 은준파워입니다. 오늘은 바로 거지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거지 키우기, 저 지금 돈이 이십억 있는데 갑자기 돈이 많아지, 많아지고 올게요. 뿅! 네, 여러분 갑자기 이거 보이시나요? 백삼십사억. 네, 이걸 어떻게 하시나? 일단, 일단 이거 빨리 일어날게요. 은행 가서 돈을 일단 먼저 찾고요. 아, 없네. 저축한 게 없네. 일단 자산에 들어가 줍니다. 건축물은 지금 너무 비싸서 못 사고요. 소지품에서 이런 걸 다, 다 사요. 그러면 이 돈, 이 백, 지금 이 백, 백억 저 산 게 칠십이만 원씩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일단 다 사주세요. 사면 더 좋은 겁니다.
야, 입냄새.
됐어요. 그러면 총 지금 제가 백이십육억이 있었는데 그걸 다 썼죠. 였다. 다음 단독주택을 또 살게요.
와우.
백삼십일억이 됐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공항으로 한번 가주고요. 사장 거지? 어, 직장인 여행 가는 거야? 아니, 언제 공항을 지를 공항을? 아, 몰라, 못 읽어. 스킵! 과연 배경을 얻을까? 아, 배경을 못 얻었어요. 네, 바이.
야야, 유튜브 찍.